안녕하세요. 팀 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도훈입니다. 저희 팀은 지금 알게 모르게 또 팀원을 지금 조금씩 모집을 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같은 날, 저는 이제 동갑 친구들, 왜냐면 저희 팀에 같은 동갑내기가 없었어요. 다들 이제 친구들끼리 잘 지내고 하는데 저는 동갑내기가 안 뽑은 건 아닌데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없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또 오늘 또 두 분이서 또 딱 모여, 저랑 이제 셋이 또 처음 다 만났는데 나이가 다 동갑이에요. 35, 그러니까 86년생.
범띠.
범띠. 전국에 있는 86년 범띠들 많이들 모이셔서 다이너마이트의 86 세력을 좀 많이 넓혀주세요. 왜냐면 약간 그런 게 있어. 왜냐면 성현이 쪽 애들, 기범이 쪽 애들, 뭐 누구 쪽 애들 막 팀플레이로 놀아. 같은 데 동갑끼리. 내가 가면 막 안 놀아주고 약간 노땅 냄새 난다고 막 뭐라고 하고. 근데 이제 나도 이제 86 친구들이 생겼기 때문에 전국에 있는 86년 범띠들 많이 많이 이제 좀 꼭 86년생이 아니어도 상관없는데 뭐 나이가 많아도 저랑 친구처럼 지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도 되고요. 만약에 뭐 동생, 저보다 동생이 이제 범띠인데 친구처럼 지내고 싶다. 네, 다른 데 가서 알아보시는 좋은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간단하게 저희 이번에 새롭게 가입한 친구들 또 이제 앞으로 친구가 되겠지만, 뭐 오늘 처음 봤으니까 이제 앞으로 친구가 되겠지만 또 이게 또 앞으로 좋은 성적, 또 팔씨름 좋은 추억 만들면서 같이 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첫 번째 친구도 소개시켜요. 한번 자기소개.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35살 조재현이라고 합니다. 팔씨름을 많이 사랑하는 남자입니다.
아, 근데 첫 방송에 이게 첫 인터뷰에 이렇게 되게 뭔가 되게 많이 준비한 것처럼 멘트가 되게 깔끔하게.
아, 그래요?
혹시 직업이 아나운서는 아니에요? 아, 근데 진짜 목소리가 너무 좋았어. 순간 나 깜짝 놀랐어요. 약간 당황했어. 자, 그럼 두 번째 친구입니다. 네, 인사 한번 해주시고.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저는 35살, 이름은 이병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은평구에 살고 있고 1년 동안 고민하고 고민 끝에 이렇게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 병조 친구는 정말 신중한 친구예요. 왜냐면 1년 전에 연락을 하고 6개월 전에 <laughs> 연락을 하고 3개월 전에 연락을 하고 오늘도 연락을 해서 드디어 신중하게 또 다이나마이트에 가입을 해줬는데, 이제 왜냐면 너무 고마운 거야. 왜냐면 지금 전국에 팔씨름 판이 점점 넓어지면서 많은 체육관들이 있는데 또 86년 저랑 제 동갑내기 친구들이 또 이렇게 다이너마이트를 또 앞으로도 꾸준히 함께 해주기로 했기 때문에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그냥 정말 우리 걱정 없이 그냥 편안하게. 왜냐면 우리 지금 셋 다 처음 보다 보니까 조금 어색할 수도 있어요. <laughs> 약간 왜냐면 제 친구 약간 이렇게 긴장했고 병주 친구 약간 이렇게 긴장했고 나는 약간 여기서 이제 뭘 할지 모르겠 약간 이런 약간 어색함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손을 딱 모으고 화이팅 한번 하고 이제 한번 연습을 시작해 봅시다. 자, 86 화이팅으로 갈게요. 86 화이팅!
뭔가 되게 어색해. 여러분들 시간이 좀 지나서 두 친구들이 저랑 한 1년 정도 같이 훈련하고 하면 성장하는 계기를 또 중간중간 업로드 할 거고. 효성이 오셨어요? <laughs> 자, 할 거고, 왜냐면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이거 끊기면 안 돼. 할 거고, 앞으로 이제 또 많이 영상에서 비출 거니까 많은 응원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훈이 형은 이상하게 친구랑 못 친해지더라.
<laughs> 야, 그런 얘기 방송하면 안 돼. 아니, 이거 엔진하면 안 되고, 저는 누구랑 <laughs> 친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많이 많이 이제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테이블에서는 절대 팔로만 넘길 수가 없어. 두 번째 중요한 건, 우리가 테이블에서 익숙해지고 어느 정도 힘을 쓸 줄 알면 팔씨름이 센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책상에서 관심이 없어. 재미가 아예 없어져. 그러니까 지금은 막, 아, 내가 저 친구 이겨야 되는데 막 훈련 아무 의미가 없는 게, 여기서 힘점 방향만 조금 익숙해지면, 아, 해봐 해봐, 뭐야 왜 안 넘겨, 해봐, 약간 이런 레벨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하고 팔씨름을 안 하게 되죠, 어느 순간부터. 그거는 이제 차차 적응할 거고. 자, 우리가 처음에 딱 우리 오른팔 주력이 오른팔 왼팔 오른팔 오른팔 이렇게 딱 잡으면, 아, 확실히 단단하다. 확실히 이렇게 단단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금방 올라가. 다른 친구들보다 배우면 금방 올라가. 근데 여기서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거, 저 단단해. 단단해. 아, 바로 앞에 공격 안 하는 발. 오케이. 지금 이 자세 딱 좋은 자세. 제일 베스트 자세.
낮은데.
약간 높을 수 있어. 약간 요걸 적응을 해야 돼.
발을 들어도
요거는 공식적인 테이블 자세고, 여기서 만약에 이게 너무 높거나 낮거나 할 때는, 높을 땐 자세를 구부리고 낮을 때는 까치발을 약간 들어도 되는데, 우리 뒤에 보이는 것처럼 발판을 써도 돼.
아,
단 시합이 아니면 발판 쓰기가 상당히 어려워. 그러니까 조금 우리가 불편하더라도 요거를 익숙해져야 돼.
아.
처음에. 그래서 딱 쓰면 얘는 안 내려가고 얘는 내려가고 둘이 점점 만나. 모양이 점점 이상해져.
성진이 형
안 느껴져 이 힘이. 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힘을 주고 있는데 그냥 나 혼자 힘을 주는 거야. 상대한테 데미지 생기는 거야. 자, 이 정도에서 셋이 이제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할 건데, 시원한 사이즈가 너무 높은데?
아, 우리 좀 버티네. 그래도 역시 낫다.
와, 소감.
손가락이 먹혔습니다 이거.
저 10시.
<laughs>
오케이. 받을 수 있어.
아.
야, 지금
훨씬 나. 몸집이 이렇게 훨씬 나.
예!
처음에 약간 back pressure, 둘째 up pressure, 손목, 셋째 사이드.
과연. 와, 서봐 좋아. 친구 니가 잡았어.
됐다, 잡았다.
좋아, 좋아, 좋아.
잡았어, 잡았어.
현진아 기합. 와.
아싸, 잠깐만. 사정거리 요만큼밖에 안 돼.
서봐, 서봐, 서봐.
지금 빨리
좋아. 이건 니, 맞아, 이거 서봐 너 거야.
사정거리가 얼만큼이고 어디까지
그래, 그래, 딱. 와.
본인이 느껴. 생각을 해줘야 돼. 내가 공간을 만들어.
진짜?
잠깐. 얘가 이만큼 와서 얘가 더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와.
그렇지. 내가 나이스.
아, 근데 이거는 너무 레반의 힘이 너무 세다.
역사를 잡아도
레반, 레반, 레반. 아, 와. 제일 중요한 건 캐리어를 살리는 건데 과연. 와, 근데 발키리가 너무 많아 지금. 발키리가 지금.
이게서부터 어렵지
아, 잠시만, 이거 지금 우주 전쟁인데 지금. 팔씨름 하다가 원래 이렇게 가끔씩 머리도 식혀줍니다 이렇게. 와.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 해볼게.
오, 근데 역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매달려 있는 것 같은데
왜냐면 발키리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적게 들어가요. 데미지가. 오, 이게 밀 것 같아요. 결과는 좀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또 팔씨름으로.
근데 여기서 힘을 전달.
오! 진서가 화이팅!
좋아, 섭이 좋아.
서봐!
섭이 좋아.
서봐, 얼굴 빨개지지 마. 여유 있는 표정 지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저 유연하구나. <laughs>
야, 도훈아, 이처럼 다리 긴 애들은 이렇게.
와, 80 요가야? 뭐야 이거?
이게 뭐야?
80 요가야?
야,
야, 뭐야 얘?
다리가 너무 길어.
아, 이거 어떻게, 뭐니 이거? <laughs>
야, 다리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굉장히 뭐야?
다시.
야, 이거 다리 어떻게 할 거야?
오! 오! 80 요가!
야, 다리 어떻게?
다리 아니 형, 저 착시현상 이렇게 한 줄 알았다니까요. 이렇게.
예. 아니, 발목 비틀릴 것 같아요. <laughs> 발목.
야, 진짜 이렇게 할 것 같아.
안 다쳐 임마.
아, 발목이 비틀리가 뭐야, 이미 꺾인 것 같은데 이미 발목이. <laughs>
야, 이거를 화면으로 담을 수가 없어.
야, 이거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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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무 지금 너무 들어갔어.
이 몸이
아니 들어가 있어. 지금 아니 들어가 있어.
이렇게 다.
됐어. 덮여야 돼. 오케이. 형이는 이미 됐고. 너!
오! 80 요가 센세.
어?
오, 86아, 오.
자, 우선 사이드 나왔고. 형 조심해.
야, 다리를 좀 어떻게 좀 해봐.
되게 너 지금 와가지고 아무것도 없어.
뭐 여기 뭐야?
아, 지금 지원이 완전 잠겼어.
여기 잠시만요, 지금 잠시만.
지금 완전 좋아.
동시 송출 중.
오.
아, 후대 현준아.
오, 지원아, 야.
미래에 뛰어넘는 상대다.
저럴 때는 형이 높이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아?
아, 근데 역시 아직은 상호가 좀 더 위다.
아, 형이 왜 형이 방어 들어가야 돼, 우선.
아직은
안전하게 먼저 포지션 만들어야 돼.
아쉽게도.
내가 땡기고 받아줄게.
오, 강성님 딱 홀딩. 오, 훅.
오, 됐어, 됐어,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헤딩했어.
아까는 나도 모르게
오, 야.
이게 봐봐. 이렇게 붙으면 안 돼. 지금은 이게 점점 뒤로 오다가
오.
그렇지. 이게 안 좋은 게
왼쪽 손목은 똑 당겨봐라.
근데 잠근 상태에서 그 뭐라 해야 되지?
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계속 당겨지는 느낌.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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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는 그냥 그대로 가면 얘는 그냥 고정이야.
와.
여기다가 오케이, 오케이. 당기는 힘이 달라졌어.
아, 네.
팔로 당기는 이 느낌이 아니야.
와, 현주.
Go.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와, 미치겠다, 씨.
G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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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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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Nice, nice, nice. 오케이.
고! 와, 씨, 김상호 뭐야? 약간 어떤 느낌?
오케이, 됐어, 됐어.
신체 나와.
아, 그러네. 약간 밀어전.
여기가 단련돼서 터지는 게 아니고?
팔도 똑같이 길고.
오, 좋아. 오, 됐다. 자, 잠깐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지금 엄청 좋았어.
오, 좋다, 근데, 와.
얘가 내려가는 게 아니야.
오, 조심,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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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다시. Go. 자, 스탑. 지금 보면 엉덩이가 뒤로 빠지고 상체가 앞에 있으니까 중심을 못 잡아. 오히려 지금 민이가 당기는 게 맞는 자세. 되게 편한 자세. 나한테. 그럼 우리는 항상 약간 엉덩이를 최대한 넣고 상체 세우고 약간 이건 스타일이야.
진짜. 야, 이렇게 센데 왜 안 센다고 하지? 왜 존나 센데요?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
왼손 하자, 왼손은.
그렇지. 오케이. Go. 아, 한 번 더.
제 한 판이 타격할 수도 있어요.
Go. 다시. Go.
야.
민아, 아까보다 당길 때보다 되게 불편하지?
네.
상대가 안정적인 포지션을 바꿔.
와, 세졌다, 얘. 근데 너무 로봇같이 한다.
아까는 약간 이러고 있으니까 이게 당연한 자세거든.
자연스럽게 이렇게 쫙 이런 맛이 없고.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렇지, 그렇지.
뭔 말인지 알겠지?
한번 돌아오는 거니까.
뭐야, 왜 형 보고 웃은 거야? 저 새끼 미친 거 아니야, 저 새끼 저거?
받아주는 사람, 거는 사람이야.
저 새끼 적당히 심판만 안 했으면 니 같은 아들이 있어, 임마.
Ready, go. 그렇지. 아주 잘했어. 여기를 잘 봐. 여기 지금 자세 엄청 좋아. 그렇지.
와!
잠깐 여기서 한번 넘겨.
자세가, 오!
상황이고.
되게 안정적인 자세인데, 여기 되게? 오! 오!
오케이, 살살. 오케이.
와!
우리가 원래 백핸드가 들어가면
와, 락 걸었다. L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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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k.
이렇게 노란색.
오! 오!
약간 이렇게 걸어주는.
야! <laughs> 호상이요? 형. 준이 형, 상우 세요, 근데.
오케이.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해요.
끝났어요.
설마 부상당했다.
아.
근데 그것도 있는데 원래에서도 안 됐어요.